울산 고래술떡과 인천 서리담, 잔기지떡 맛 비교 영상. 최고의 잔기지떡은 과연 어디일까요? 5위입니다. 울산 고래술떡 옥수수 잔기지떡으로 행복을 더하세요. 향긋한 옥수수와 부드러운 술빵의 조화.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기쁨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국산 쌀 100%로 만든 고래술떡 잔기지떡. 촉촉하고 부드러운 맛에 기분까지 좋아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떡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소화가 잘 되는 잔기지떡. 개별 포장으로 깔끔하고 팥앙금의 달콤함까지 더해 맛있는 36개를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34% 할인 중. 2위입니다. 국산 쌀 100% 울산 고래술떡 잔기지떡 29% 할인으로 맛있는 떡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쫄깃하고 건강한 맛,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인천 맛집 서리담 잔기지떡. 국산 기장으로 만든 쫀득한 떡에 달콤한 팥앙금이 가득. 아침 대용, 간식으로 최고. 50개, 30개, 15개.